안녕하십니까. 네, 방승석 목사가 간다. 오늘은 광주 광성모터스에 나와 있습니다. 네, 조 대표님 지금 차를 수리하고 계시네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광성모터스가 바로 전라도 넘버원이죠. 이 우리 조 대표님이 뭐 할리 뭐 네 경찰차 그거 야 경찰차가 어디서 수리하지 아냐 이 새끼들아. 이 집에서 수리한대 이 집. 여기는 이제 인디안 인디안 네 모터스. 여러분들 지금 <laughs> 할리가 안 팔리고 인디안밖에 안 팔린다는 거 아시죠? 네, 밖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 이 차가 하도 잘 팔리니까 할리에서 디자이너를 데려가서 할리가 이번에 이렇게 똑같이 만들잖아요. 네, 이 차가 팔백 킬로와트, 팔백 와트가 터지는 차입니다. 스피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광성모터스 전경. 네, 잠깐만 보시죠. 그러니까 바이크의 모든 것을 다 안다고 보면 돼. 여러분들 이제 차도 그렇잖아요. 차도 차도 잘 고치는 사장님은 일단 뭐 수입 뭐 국산 할 거 없이 다 고치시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 근데 이 집은 이제 물론 스쿠터 같은 건 안 팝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형 바이크, 이제 아메리칸 바이크들만 팔아요. 자, 요게 지금 인디안에서 형님 얼마라고? 삼천 얼마라고? 사천만 원? 사천만 원 주시면 한 이삼백 남겨드린다 합니다. 이 차가 사천만 원 내면 한 이삼백 남겨드려. 남겨. 이 차가 이 차입니다, 여러분. 이 차 똑같은 차예요. 이쁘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저 스피커 큰 거 좀 봐라. 와, 그리고 다 크롬입니다. 크롬.
같은 계열사인 케이에이치 건설에서 만든 특수목적 법인이었습니다.
다 크롬.
공정위는 은행의 단독 입찰에 따른 일정 지연을 막기 위해 특수법인을 만들어 들러리 경쟁자로 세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크롬입니다, 여러분. 이게 다 크롬이에요, 크롬. 이것도 다 크롬으로 돼 있죠? 이것도 다,
오 차 입찰에서 예정가격이 이 차, 일 차 입찰 대비 삼십 퍼센트 더 높을 것이라는
다 크롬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뭐 할리처럼 사가지고 또 돈을 들일 필요가 없어. 아예 다 나오니까. 할리 도둑놈, 도둑놈은 아니지만 할리는 이 새끼들은 그냥 다 다시 달아야 돼. 다 다시. 막 그 삼십만 원, 사십만 원짜리 한 일곱, 여덟 개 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열 개 다 하면 삼백이요. 금방 삼백이요. 금방 천만 원 우습게 올라가 버려, 할리는. 저런 거 여기 보세요. 이거 다 이거 할리 차인데 이런 거 다 다시 자기가 다시 새로 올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다 이렇게 크롬은 다, 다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다, 다, 다 이제 여기는 이 사장님은 누구 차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장님 다 한 거 이것도 다, 이것도 다 옵션이야. 이렇게 발라면 한 천만 원 우습게 깨져, 이천만 원 우습게 깨져버려, 할리는. 그러나 인디안은 다 해준다 이 말이야. 다 해줘갖고도 사천만 원. 얼마나 저렴합니까? 그리고 스피커 큰 거 보세요. 스피커 큰 거.
대통령실 용산 이전 과정에서
이제 조금 이따 우리가 이제 조 사장님이 이제 한번 이거 들려주실 거예요. 한번 들어보시면 라이브 할 때 들어볼게요. 라이브로. 이거 보세요.
강력범죄
이게 이쁘다니까 차가. 이 차랑 똑같이 지금 할리가 만들고 있어요. 인디안이랑 똑같이. 이 집은 이제 할리 전문집인데 여기가 이제 완전 바이크의 성지죠. 성지. 성지란 말 아냐? 성기가 아니다 이 모질이들아. 성지, 성지, 성스러운 곳이다 이 말이여. 성수를 성에 땅 짓자. 야쿠자 닮았다 그런 말 하지 마, 이 씨발. 내가 목사라 했어 이 새끼들아.
맡았던 A씨가 이를 눈
자, 이제 우리 조 대표님이 지금 자, 봐봐라. 기가 막히지 않냐. 자, 모든 저게 쫙 그냥 다 있잖아. 쫙.
의심당시 마흔 곳을 점검한 결과
응? 이분은 살아있는 역사죠. 광주. 광주 대형 바이크 역사예요. 저 봐보세요, 여러분.
밝혔습니다. 이번에 적발된 사례는 청약 자격을 얻기 위해 주소지만 옮겨 청약하는.
저 백두산 천지 가고 옛날에 형님 시베리아도 한번 가, 아니 저기 대륙횡단 한번 하셨죠. 우리 대륙횡단도 하시고 러시아. 그러니까 어떤 차들은 다 갖고 오라고. 비엠더블유든 인디아이든 할리든 다 갖고 와. 대리몬다 이런 것도 갖고 와. 고쳐줄 테니까 돈만 주면. 대리몬다 못 고쳐주겠냐? 다 가져오라고. 고쳐준다고. 그럼 이 집은 할리도 팔고 다 팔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할리가 지금 에이전시가 없어졌으니까 다 똑같아. 네, 여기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사공팔칠 일사공공. 어, 너희들 댓글 함부로 달지 마. 이 새끼들 와서 오토바이를 사 그러면 눈탱이 치네 어쩌네 하지 말고 오토바이 사봐. 돈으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주고 차보라고. 사지도 않을 것들이 어디서 씨, 어린 것들이 그러다 맞는 수가 있다. 쫓아가서.
다, 네. 이게 인디안, 할리 이렇게 이게 아메리칸 투어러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광주, 전남, 그러니까 전라도, 전라남북도, 제주도까지 합쳐서 이분이 제일 잘 고쳐요. 제주도에서까지 오죠, 차가. 저건 좀 서울, 서울차도 있네. 봐봐. 그리고 이제 저분은 어디, 이제 저분이 죽을 때까지는 에이에스가 된다고 보시면 돼. 죽을 때까지. 조 대표가 죽을 때까지. 이제 죽으면 장사 안 한다 하니까 앞으로 내가 봤을 때 한 삼십 년은 더 살 것 같으니까 삼십 년은 내 보증이 됩니다. 그러고 본인이 또 딜러가로 사오기 때문에 여러분 부분감도 싸요. 우리 조 사장님은, 예? 자기가 <laughs> 딜러가로 받아와. 그럼, 그런데 또 딜러가로 받아오면서 결제는 또 소비자가 해. 그러니까 광주 할리가 싫어하죠, 조 대표님 오면. 근데 요즘에 오종환 팀장이 와서 하도 죽는 소리를 내니까 조 대표님 많이 봐주고 있어요. 오 팀장님 때문에 광주 할리는 조, 조, 저, 저기 우리 조 사장님한테 걸렸는데 지금 많이 살아나고 있지. 그러나면 이제 완전히, 완전히 망했잖아요, 광주 할리. 그리고 지금 새로 사장님 새로 생겼어요. 아유, 다행히도 직원은 고용승계 다 됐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지켜보시고. 자, 저기 있는 바이크, 저 바이크입니다. 저 바이크가 사천만 원 주면 삼백을 남겨줘요. 여러분, 여러분, 할리는 저거, 할리 저렇게 생긴 거 살려면 오천이야, 육천만 원이야, 육천만 원. 저렇게 생긴 거 살려면 할리에서. 잘 생각해 보시고 판단하세요. 네, 지금까지 광성모터스 홍보 모델 방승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